하겠습니다. 투쟁구호 준비! 노동자의 노조 결성 자율성을 인정하라!
인정하라! 인정하라! 자율성을 인정하라!
회원조합 월권하는 한국노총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한국노총 각성하라!
노동자의 노조 결성 자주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자주권을 보장하라! 투쟁! 투쟁! 단결 투쟁!
다시 한번 투쟁구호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투쟁구호 준비! 무엇을 기대하냐? 투쟁 없이 희망 없다!
희망 없다! 희망 없다! 투쟁 없이 희망 없다!
불법 지침 지시하는 한국노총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한국노총 각성하라!
통합연대 총단결로 건설노조 통일하자!
통일하자! 통일하자! 건설노조 통일하자! 투쟁! 투쟁! 단결 투쟁!
우리가 지금 이 연맹에 찾아와서 항의 방문을 한 지는 이틀째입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따진다라면 거의 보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손으로 뽑아놓은 우리를 보호해야 할 총연맹 위원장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하는 말은 시간만 달라. 아직 뭔가 답을 줄 수 있는 게 없다. 핑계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 누구 하나도 우리를 돌봐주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리 우리가 찾읍시다. 같이 하시겠습니까?
네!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믿습니까?
투쟁!
우리는 끝까지 할 것입니다. 같이 하시겠습니까?
투쟁!
우리의 이 목소리 대한민국 6천만 7천만 국민이 다 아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합시다. 투쟁!
투쟁!
우리 각 현장 동사 기계부와 현장에서는 다 따로따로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입니다. 한국노총이 우리 통합연대를 보고 우리가 먼저 모범을 보입시다. 그래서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우리 통합연대 건설노동조합으로서 성장을 합시다. 같이 하십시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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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건설
예, 괜찮아요. 예. 자, 동지들! 투쟁! 동지들! 투쟁! 자, 우리가 살아있다는 걸, 우리 노동자들이 살아있다는 걸, 우리 한국노총에서 연맹에서 분명히 알게끔 끊임없이 투쟁하고 우리의 주장을 관철시킵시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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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